아,
사, 오,
오, 육. 음, 너 팔 번이네?
네, 순간이동하고 워로드님 던져주세요. 나이스.
잡게.
어, 잡혔어요.
네네.
뒤에 조심.
대만님 던져주세요.
예.
중매.
중매예요.
네.
지금 바로 이을게요. 네.
네.
어우, 끝단에 버렸네. 실,
십일,
십일.
십일, 십이.
십이. 이거 끝나고 홀나님 던져주세요. 운석 끝나고.
네.
네. 네.
던졌어요.
네.
오케이.
후방.
아이고.
아,
뒤로 가는 거 계속 쓰네. 한번 쭉 빼죠.
네.
벽에 붙으면 다 같이 빨리 빼는 게 훨씬 나아요.
네. 왔어요.
오, 뭐야, 이거 깜짝이야.
와,
카운터. 아니구나.
십일, 십일, 육이요.
끊어주는 거.
네, 운석 나오고 던질게요, 암수. 십일,
십일, 십일,
육.
육.
찢어요, 열한 시.
보세요. 보세요.
십일 터져요?
들어왔어요.
암수 던졌어요.
벤치.
벤츠.
다시.
거짓, 거짓. 보는 거. 네 줄 뒤에 열두 시에 노, 노매요.
네.
네.
상순이 하나 던져주세요.
오, 칠 안 보고 가나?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확인.
오, 칠, 칠이에요.
하고.
뭐지?
어제.
토마토 잠깐.
상순이 하나 던져주세요.
들어갔어요.
네. 카운터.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솔로.
파란 고이 안 나와. 오오칠칠. 오,
오, 오,
오,
오,
칠,
칠,
칠.
나왔어요.
어, 이거, 이거.
하나? 어, 나이스.
아,
뭐 딜하다 빠지자.
적당히.
벤치 벤치 있어요, 위에.
다 빠져.
여기 떨어, 떨어져.
그거 떴고.
여기 보스 여기 세 시에.
밀어도 된다.
위에 승부됐어요?
네네. 알칸이 하나 던져주세요.
네.
방금.
여기 떨어진 거 조심.
던졌어요. 잡기.
네.
다음
들어가면 좋고 아니면
화면 나올 것 같은데 어디로?
네, 십일, 십일, 육이에요 다음 거.
십일, 십일, 육 하면 될 거예요.
네. 진실. 아, 나올, 나와요, 나와요. 네, 십일, 십일, 육.
갔나?
네, 나와요.
나온다, 나온다.
십일,
이거 나와.
십일, 십일, 육.
십일? 십일?
육, 아이카 육.
네.
십일.
바로 참이 나와요, 이거.
네네네, 먹고 오세요, 먹고 오세요.
네.
네, 먹고 오세요.
자기 위치 확인하고.
검은 공 핑
그 외부 곳에 있는 다 핑 찍어서 삼육구 십이에서 플러스 일 칸씩 시계 방향 할게요.
네.
삼육구 십으로 갈게요.
네.
시계 방향 보는 걸로.
나와서 분배해주세요. 그 외부 곳을 핑 찍어서.
네.
이 시계 방향 처음 건 못 갈 수도 있어서 검, 처음에 핑 찍어주는 게 좋음.
네네.
네.
아무튼 두 개를 보는 걸로 그 방향에서.
짱비.
네. 어, 스킬을 사용할 수 없는 위치.
어, 배만님.
십일 나왔습니다.
다섯 시 들어가요.
어, 그냥 시계 방향으로 돌면 되겠다.
시계 방향 한 칸씩 틀어서 들어, 보면 되겠네요.
네, 십일 배마 들어갈게요.
흔들려요.
어, 한 명.
다섯 시.
아니, 들어온 거.
같은데?
이게
다시 왔어요.
다섯 시,
다섯 시, 열한 시.
다섯 시, 열한 시.
카운트 쳤습니다.
열두 시까지 돌.
호난이 먼저 드세요. 네.
네.
이거 외부 홀나가 열두 시 갈게요.
네.
아니, 다섯 명인가요, 지금?
아니, 다섯 명.
한 시, 한 시 시계.
한 시 안 먹은 사람 가서 갈게요. 안 먹은 사람 갈게요.
일곱 시.
한 시, 일곱 시.
한 시, 일곱 시. 한 시 시계.
어, 제가 먹을게요.
제가 먹을게요.
홍솔은 죽어요.
네. 상수님 그 채팅으로 그 다음 것 좀 써주세요.
음,
분석 칠칠십이 일이요.
아, 장판 조심.
상수님 계신가요?
네네.
그 채팅으로 칠칠십일 써주세요.
십일,
칠칠십이 일. 네.
일.
한 번 더.
한 번 더.
오, 들어가죠.
이십.
사진 안 돼요, 꼽습니다.
중매 중매.
그, 네, 쓸게요, 이거. 한 번 하고. 파란 거 나오면 바로 쓸게요. 십 줄에서 될 것.
네.
카운터.
카운터.
파란 거 나올 거예요, 이제.
칠,
일, 십이, 일.
일, 일. 깨져요.
깨져요.
일 어그로.
노매요.
이거 아래로 갈 준비해요. 네.
아래라서 여섯 시.
드럼매트 여섯 시여도
네.
여섯 시.
나왔어요.
홀리 가는 중.
빨장.
십이, 일, 삼이에요. 채팅 부탁드려요.
밑에 터져 주시고.
네.
진실.
십일, 삼.
네, 나이스. 워로드님 하나 던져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딜 하나 빠질게요. 카운터 이거
조심 조심. 모여있을 분은 모여있어요.
네.
보험 안 받으시, 그, 말반이 시, 언제 오세요?
네.
나이스, 나이스.
그림 그림.
홀나니 하나 던져주세요.
네.
진실.
벤츠.
벤츠, 벤츠, 벤츠.
조심.
이거 안 될 수도 있어요. 십이, 일.
삼.
일, 삼.
아, 하나씩 하면 돼요, 그냥.
어이구.
하나니 아래로
부서지, 부서지지만 않게 해주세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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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요.
가운데 해도 되네.
일,
어, 개빠르다.
와, 이거.
다음 일일칠칠 할게요.
일일칠칠.
아, 십일, 십일, 칠칠, 십일, 십일, 칠칠.
십일, 십일, 칠칠.
십일, 십일, 칠, 칠.
네. 어, 네, 일일칠칠은 괜찮아요.
이거 유지해 해주시고.
모래시계 유지.
지켜줄 수 있으신 분 시장 써도 하고.
레이저 여섯 시 방향으로.
아씨.
들어갈 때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오 초 남았어요.
이 초.
버프 미리 드릴게요.
일단 공중 드렸어요.
너프돼서 한 명 들어가도 깨지더라고.
깼어요.
어, 할게요, 할게요, 할게요.
무력, 무력.
무력. 이거 홀리, 홀리 갈게요, 한 명.
아무나 잡혀요.
알카는
뒤에 제가 갈게요.
오른님 부탁드립니다. 나이스.
나이스.
자, 다음 십일, 십일, 육십육 하겠습니다. 십일, 십일, 육십육.
십일,
네.
십일, 십일, 육십육.
깔장.
아, 안 맞게 조심.
잡기.
잡기.
십일, 십일,
십일, 십일, 육.
육, 육.
육. 열한 시 깨져요.
열한 시 깨져요. 내려와 있어요. 가운데 겹친 것 같은데?
괜찮아요.
가운데 조심해요. 하나 겹칠 수도 있어요.
가운데 이제 놔두면 안 될 듯하네.
던지- 던졌어, 암수.
없는 것처럼 가운데 없는 걸 없는 거라고 생각하고 해요.
카운터.
노메는 열두 시.
놈의 열두 시에요. 네.
어이구, 추방.
추방.
유리 좀 빼죠.
아, 아직 다섯 줄 더 깎아야 돼요.
나갑니다.
네, 별거 없어요. 카운터.
어, 내부 쿨.
어, 네, 그렇게.
끊는 거.
끝나는 거.
끊어주세요.
삼 구 오 할게요. 다음 거 삼 구 오.
삼, 구,
뭐요?
삼,
삼, 구, 오요.
삼, 구,
삼,
삼, 오.
오, 나이스. 카운터 나이스.
회장 조심.
두 줄 뒤에 노란 거 열두 시요.
잡기.
열두 시 생각하세요.
네.
노메 열두 시.
방금.
나갈 거예요, 이제.
한 줄 더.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르카나.
나왔어요. 네. 저희는 밑으로 있죠.
좀만 더 밑으로 내려올게요.
아, 네네.
진실.
진실.
거짓.
거짓.
네, 문양 들어가요. 이나나 쓸게요.
네.
그래도 터지진 않았다. 그래서 아, 아, 아니, 아니에요. 제가 딜이 별로 안
오늘 거 개쉽다.
이게 정목을 껴서 그래요, 제가.
이게 거의 삼삼삼.
어... 삼각형.
삼각, 삼각, 칠영삼, 칠영삼.
네, 그냥 가면 돼요, 한 칸씩. 암수 남으시면
아르카나 하나 남았어요.
나와.
남았습니다.
이 팟.
아르카나 두님 던져주세요.
네.
내려오면.
이제 저거 볼까요? 이제 거의 끝나가요. 네, 재밌었다.
던졌습니다.
네, 이제 깨져요.
내려간다.
깨져요, 깨져요.
가운데.
쫄락.
깨, 깨지고 파란색 그 웬만하면은 그 아까 쪽에 깔아주세요. 파란색.
네.
까쪽이라뇨?
가장자리 진실.
아, 예.
왜냐면 패턴에 따라 그 죽는 사람이 생길 수가 있어서.
예.
예.
암수 워로드님 남아있나요?
네, 하나 있습니다.
네, 던져주세요. 어카, 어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던졌어요.
네.
워로드님 제가 이을까요?
아, 네네.
나왔어요.
하나만 이어주세요. 나왔어요.
다음에.
방금, 방금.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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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들어가세요.
하나 들어가고.
들어갈게요. 네. 잡히면 무력해주세요. 네.
어디서, 어디서 하나? 저기 있다. 아, 내가 들어가.
네, 무력. 나이스.
나이스.
아무튼 남으신 분들 있으면 던져주세요. 없는 것 같긴 한데. 어, 혼란이 남았네.
아, 배만 하나 했어요. 배만 바로 던질게요, 그러면.
던질게요, 이거 마지막.
파란색 혹시 나오면 일곱 시 두 개 가능.
일곱 시, 오케이.
나왔어요?
나왔어요? 파란색.
제 셋이 하나 깎게요. 방금 좀 풀어주시고.
그거 어글자 조심하고.
어이구. 나이스.
시작 쓰세요, 시작.
어, 어우, 씨, 무서워라.
어떻게 있어?
오, 죽겠다.
오.
네 줄 남았어요.
막
좀 빼, 좀 뺄게요, 좀 뺄게요.
네.
네, 나이스. 나이스. 두 줄.
음.
아, 바닥 조심해, 끝나고. 다 깠어요, 다 깠어요.
카드 위치 잡아야 되잖아.
두 번째, 이 번 파티에서 할게요.
네.
네.
알카님이 한 시, 네, 워로드님 다섯 시, 배마님이 일곱 시, 홀나님이 열한 시.
네.
오케이.
네.
나머지 해요.
알카 한시.
그리고 평타도 치면 안 돼요.
네, 방향 전환할 때 평타 치지 마요.
평타 금지 버프, 버프도 안 주셔도 되고.
네.
지금 들어가자마자 가운데 안폭
한번 볼게요, 네, 가운데.
네.
딜 합시다. 어, 깠어요?
네. 나왔어요.
나왔다.
어디가 두 개지? 아, 다섯.
밑에, 어, 뭐야, 다섯 시 거 두 개, 다섯 시 거 두 개.
네, 갔어요. 네, 갔어요, 갔어요.
평타도 치지 말고.
한시 가짜.
어? 어. 뭐가 터졌지?
어디 비죠?
네, 나왔어요. 네.
어, 아니, 안, 아,
응? 세 개 다 들어간 것 같은데.
네, 아, 아직 할 수 있어요.
네, 가능.
어글자 한 명이 감수를. 이거 열한 시 두 개, 열한 시 두 개.
열한 시, 홀나니 열한 시.
여기 한 시에요?
홀나니, 홀나니 열한 시, 열한 시.
치지 말고.
아,
뭐 하나 더 나갔어요.
아, 빗나갔다.
하나 빗나갔어요, 그럼.
네.
딜보다는 생존. 여기 딜보다는 맞추는 게 더 중요해요. 딜은.
장판 조심. 열한 시.
열한 시 두 개.
열한 시 두 개요.
열한 시.
이거 처음 거 제가 칠게요.
한 시 가짜.
열한 시.
일곱 시가
일도 가자입니다.
둘, 셋, 다음.
장판 조심.
나이스.
나이스.
두 번 남았나요?
세 번 남았어요.
네. 세 번? 세 번.
오는 거. 두 번 돌아요.
두 번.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한 시.
한 시 두 개, 한 시 두 개, 한 시 두 개.
갈게요.
다시 짭.
아제나를 써야 되나?
네, 이 카드 홀나니 드렸습니다.
아, 써야 돼.
네.
이거 하나, 두 개
빗나갔습니다.
하나 빗나갔
네.
일단 쓸게요.
네.
마지막 봤어. 네.
가자라.
제가 칠게요, 제가 칠게요. 아, 밑에 보고 있다.
괜찮아, 안 쳐도 안 쳐도.
세 개. 다 맞히면 될 것 같은데요?
확인. 시장 써서 맞추기.
카운터.
제가 칠게요.
내부 쿨, 내부 쿨일 겁니다, 아마. 어?
아까 못 쳤어요.
나이스.
아.
열한 시 두 개, 열한 시 두 개.
두 개. 홀리 가요.
첫 번째 거 제가 칠게요.
네.
한 세네 줄 정도만 더 깎아야 돼요.
가짜, 열한 시 하나 가짜.
자.
두 방 맞았고.
하나 더.
맞아요, 맞아요.
나이스.
나이스. 어, 가만히 있어주네.
드세요.
뭐야, 패치했어?
드세요.
<laughs>
구슬 먹고.
이걸 강하지. 이거 마지막 거 뭐 배마랑 알카님이 네.
알카님이 카드.
네.
각성기 있으세요, 알카님?
아니, 저는 없어요.
그럼 처음 처음 알카님이 드시고 두 번째 거 배마가 먹으면 될 것 같아.
네.
저 일단 심판 카드는 들고 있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아, 그거, 그거 하나 무조건 돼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카운터.
카운터.
아, 이걸 쿨 해버리네. 와.
아홉 개 드시고, 그, 곱하기 구 드시면 돼요.
뭐 해주시고.
그냥 패면 돼. 다섯 명 다 잘해서.
애매하시죠? 바닥. 거의 다 깠어요.
아깝다?
막타.
네.
됐어요.
천천히 해도 되니까 고- 곱하기 아홉 개 완전히 드신 다음에.
네.
네, 알카님 먼저 드세요.
좀 때려주시고, 예.
때려, 때려야 돼, 때려야 돼, 때려주긴 해야 돼, 이거.
때려줘, 때려줘. 예. 다 드시면 예.
아, 바로, 바로 갈기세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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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어우, 그랬네. 어우, 죄송합니다.
어, 왜?
아, 선생님 좀 죄송해요.